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안 먹어요, baked, baked bean을. 근데 이제 우, 우리나라에서는 언제 먹냐면은, 뭐야 이거 또 구출해야 돼? 잠깐만 차 바꿔오자. 우리나라에서는 baked bean을 언제 먹냐면은 그 부대찌개에 들어가잖아요.
I'll check this out next. Going to burn yourself out if you don't come home and rest a little.
부대찌개.
How's it going?
그러니까 부대찌개에 들어간다는 말은 그 옛날에
Lots of Zeds right behind me.
How's it going?
그 미군들이 먹는 음식 통조림에 그게 대표적인 통조림이었으니까 그래서 그걸 넣어서 먹기 시작했는데,
Lots of Zeds right behind me. There you go. Don't say I never gave you anything.
우리나라에서는 그 외에는 잘 안 먹죠, baked bean을 따로 특별히. 근데 외국에서 많이 먹거든요, 그 단백질, 어, 섭취용으로. 그래서 그 워킹데드 게임에 보면은 음식이 다 baked bean 캔 아니면 황도 캔이야. <laughs> 왜 굳이 황, 황도 캔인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한국형 좀비 게임이 나온다면은
There you go. Don't say I never gave you anything.
그 리얼리티를 추구하기 위해서 그 통조림이 다, 어, 참치 통조림이나 <laughs> 꽁치?
Oh, you know, stuff.
응, 꽁치 통조림. 꽁치 통조림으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막 그래서 자 오늘 밥이야 그러면서 막 나눠주면은 아씨 꽁치 말고 또 없어 막 이래. <laughs> 난 굴비가 먹고 싶단 말이야 막 이러면서 칼치가 먹고 싶단 말이야, 꽁치는 지겨워 막 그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그 맹, 맹 셰프가 나와가지고 꽁치 통조림으로 맹모닝을 해주는 거지. 하, 재밌겠다.
No sign.
Guess we better get looking then, huh? Come on, I'll lead the way.
자, 생존자 아니 실종자 찾으러 갑시다.
Could be trouble on the left.
Bloater, bloater 꺼져. 냄새나는 새끼. 야, 시작부터 끝까지 날무기가 하나 안 나오네. 어? 처음에 날무기 하나 나왔는데 금방 깨지고 그 이후로 날무기가 한 번도 안 나오네. 어떻게?
Keep your eye on the right.
참.
We got zombies incoming.
난 날무기, 날무기 specialization, specialization 찍었는데. 어서오세요 유라 사구구일님. 어, 걸스데이 유라? 어, 좋다.
어, 잠깐만. 아이콘이 아이, 아이콘이 잠깐 아이콘이 달라. 아이, 아이콘이 단발이야.
That one.
트윈테일이야.
Hey, are you in there?
<laughs> 저거, 저 아이콘 뭐죠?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저거? 나도 저 아이콘 갖고 싶다. 트윈테일.
Thanks.
어, 찾았다.
Come on, we're getting out of here.
야이씨, 왜 여기 처박혀 있는 거야?
Okay, I think I'm ready to head home now.
네, 그 여성분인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내가 개드립 친 거예요. 죄송해요.
Better look around some more.
저도 역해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노보노 아멜리아 크러쉬맨으로 하고 있죠. 제, 제 목소리요? 나 목소리 좋다는 말 처음 들어봐.
Zombies go
<laughs> 살면서 처음이야. 정, 정말 감사합니다, 야. 어휴, 근데 어쩌다 이 변방까지 오셨어요? 인터넷 변방, 다음 팟 변방.
Here we are.
Thanks. You got it.
어쩌다 이 오지까지 오셔가지고 방송을 <laughs> 보고 계시, 보, 방, 방송을 보고 계시나요?
Save.
따샤. 좀비 찾다가? 좀비 좋아하세요? 조, <laughs> 좀비 좋아하세요? 좀, 혹시 좀비 성애자? 아이고, 저건너시다. 도망가자. 잔인한 거 좋아해서? 잔인한 거 한번 보여드려요? 그 몸, 몸 두 동강 나는 거 한번 보여드려요? <laughs> 제가, 제가 유튜브에 올린 거 보면은 네, 자주 나와요. <laughs> 몸 두 동강 찢기는 거. 좀비한테. 자, 렌치, 렌치 찾으러 갈게요. 그 취향이 확실하신 분이네요. 조, 좋아요, 그런 거. 이 세상 그 사는 사람들은 그 자기가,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확실하게 알아야 돼. 취향 확실해야 돼. 나, 나는 이런 거 좋아한다. 뭐 이렇게 딱 말할 수 있, 있어야 돼.
Sounds like I've got company.
잔인한 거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지금 이, 아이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라 가지고 죽으면 안 되거든요. 이 게임은 죽으면 끝이에요.
All quiet.
그냥, 그냥 더 이상 나오지가 않아요. 아이고, 아무것도 없네.
Ha ha! Yeah! What a rush!
오케이. 토크렌치 획득. 근데 본의 아니게 이 캐릭터 말고 좀 쓰잘데기 없는 남자 캐릭터로 많이 죽어가지고 몸 찢기는 그 동영상 한두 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지금. 솔직히 나 그거 안 올라갈 줄 알았어 유튜브에. 너무 잔인해가지고. 근데 그거는 상관없더라. 음악 저작권만 상관있고. 참. 잔인한 거 원하시면은 말씀하세요. 제가 나중에, 나중에래 곧 한번 보여드릴게요.
Hey, there's something weird coming over the radio. It's really strong, like it's super close by.
아, 여기가 아프리카 방송이면은
Here, listen.
잔인한 거 보여드리고 별풍선 받으면 되는데. <laughs> 어! 아, 안 돼! 제발! 아, 나 오늘 왜 자꾸 이러지?
It goes on like that. You keep an eye out for something like a transmitter or a beacon. I don't know what you're looking for. Our scouts just spotted a new group of survivors.
이 차는 이제 터집니다. 곧.
You'll find it on your map.
뒤집힌 차는 이 게임에서 살아남지를 못해요. 터져요. 봐요. 터졌죠? 이 봐. 왜 그런진 나도 모르겠어.
Aha.
제작자한테 이메일 한번 쓰고 싶긴 해요. 왜, 왜 터지냐고. 음, 약이 많이 없네요. 약이. 약이 많이 없으면,
Looks like we missed our shot.
음,
I guess it was too much to hope that we'd find a working R V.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e engine.
약이 있을 만한데.
Maybe we can fix it if we hammer on it for a while?
소방서?
What do you think?
그쵸. 소방서에 있겠죠, 약은? 내 생각에 소방서가 저기 올라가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여러분, 우리 차를 하나 찾아가지고. 어, 차가 없네. 현대적 세단, 해치백, 오래된 픽업트럭. 오케이, 이거 우리 소방서 한번 갈까요? 약 찾으러? 좋아, 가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갈게요. 소방서. 어우, 어우 잔인해. 어우 잔인해. 어우 잔인해. 어우 잔인해. 어, 이것 봐, 너무 잔인해. 어우, 별풍선 좀 주세요. 어. 어우 잔인해, 이것 봐. 머리통. 어우 씨.
I could use some food.
자, 열두 시가 되기 바로 직전이네요. 그 여러분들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예, 추천을 한번 해주시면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멘트 한번 해보고 싶었어. 뭐, 모든 비제이들이 다 이런 멘트를 하시더라고요. 열두 시 전에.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아싸, 픽업트럭. 좋아. 기, 기야엉? 좀비가 귀엽다고요? 잔인한데? 나는 취향 독특하신 분이네 진짜. 설마 제가 귀엽다고요? <laughs> 위험하신 분이네 이거. 잠깐만. 야, 떨어져. 떨어져. 이씨, 이씨. 야. 저 이거 잔인하죠 이거 지금. 지금 <laughs> 이거 잔인하죠. 못 일어나게 지금. 못 일어나게 이러고 뭐, 머리 막 칠 것 같이 막 잔인하지 않나요 이거? <laughs> 나 이르, 이, 내가 저 좀비 상황이라면은 저 관자놀이가 막 지금 막, 막 쩌릿쩌릿할 것 같은데? 오우, 개, 개 잔인한데? 잠깐만. 이건 별로 안, 안 잔인하지. 때리는 건 하도 많이 본 거니까.
자, 올라가자. 올라가. 자, 우리의 현재 목표는 소방서를 찾아가지고 약을 구해오는 거예요.
I'm there. I'll take a look around.
소방서가 잠깐만. 저기까지 화염병 던질 수 있을까? 휘! 안되네. <laughs> 안되네.
I've got some ideas for how to improve this place. We need some more sleeping space. People are already sharing beds and shifts. Now, I've drawn up some basic plans, but we'll want to get on this in a hurry.
어, 지금 거점에 침대가 모자라가지고 사람들이 침대를 나눠 쓰기 시작했대.
People are already talking about leaving.
남, 여, 오, 여자 셋, 남자 셋인데? <laughs> 침대를 나눠 쓴다고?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왜, 왜 침대를 더 만들어야 되지? 어, 난 이해가 안 가네.
Spotted a weird one. That's not a normal zombie.
릴리가 좀 어린가? 잘 모르나봐.
There's a building we'll want to check out.
침대 만들어줘야 돼? 어.
Mm-hmm. That's not a normal zombie.
그 여자 셋, 남자 셋이 침대를 나눠 쓰기 시작하면은 남자 세 명 같이 하나 쓰고 여자 셋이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더 좋아할 거 아니야, 서로서로. 안, 안 그래? <laughs>
There's a building we'll want to check out.
아, 성, 성적 취향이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럴 수도 있죠. <laughs> 퇴장했다.
There's a building we'll want to check out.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색드립 쳐서 잘못했어요. 우체국 어디 있지? 잠깐만. 소방서. 아, 저기 있다. 여기 있구나. 자, 약이 너무 없어.
지금 그 게임 시작한 지 이게 지금 두 시간 십오 분 됐는데 이게 레벨 육까지를 다 보여주는 건 지루하고 뭐 별로 그 새로운 컨텐츠도 없을 것 같고 그래요. 어쨌든 오늘 그 초반, 초반에 시작한 거부터 이렇게 오는 거 이쯤 오는 것까지를 다 과정을 보여드렸으니까 그 어떻게 살아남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충분할 것 같고요. 두 시간 삼십 분 전에서 두 시간 삼십 분쯤에서 일단 끊을게요. 그러고 아 잠깐만, 스낵 없다. 스낵 없다. 두 시간 삼십 분쯤에서 끊고 일단 나머지 솔직히 조금만 더 하면은 육 레벨 갈 것 같거든요. 육 레벨을 진행을 시켜놓고 다음 주에 그 다음 방송은 육 레벨 방송으로 할게요. 이거 오 레벨 방송 계속 해봤자 너무 이제 지루해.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세 번, 세 번이나 다시 잡고 막 이래가지고 아싸 드디어 날무기, 드디어 날무기가 나왔어. 드디어. 괜찮으신가요? 공삼공삼 님? 지금 여기서 약 십삼 분만 더 하고, 네, 아멜리아를 죽이지 않고 그 레벨 육까지 가면은 지금까지 모아놓은 거를 다 갖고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합시다. 육, 레벨 육에서.
Good thing my tape recorder was running. You're gonna want to hear this.
그리고 솔직히 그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If you're hearing this, we could use some help.
Sounds like they're in a bad spot.
지금 레벨 오로 지금 올린 게 한 뭐야 한 아홉 개 아니면 열세 개, 아, 열두 개 되는 것 같아.
I want to offer them a hand. I'll get you the location.
이것까지 올리면 열두 개 될 것 같아. 그거 좀 그런 것 같아. 지루할 것 같아. 다른 게임 뭐 할까 그 생각 중인데 뭐 추천해주고 싶은 게임 있으면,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치, 이제야 스킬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날무기를 전부 다 찍어놓고 날무기를 쓰지를 않으니까
Sounds like I've got company.
계속 스킬 안 오르는 다른 무기 갖고 막 싸운 거야. 하, 소방서에 약이 없네. 근데 웃긴 게 이 마을이 병원이 없어. 사람은 이렇게 많이 사는데 병원이 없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지티에이 하면은 그 로스타, 로스 산토스 그, 그 주 도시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그 병원이 한 제가 제 생각으로는 한 서너 개 되거든요. 규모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는 말, 말도 안 돼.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 약이 없어. 어, 깜짝아.
Over here.
어머, 나 지금 개깜놀 진짜. 오, 진짜 깜짝 놀랐네, 야.
It's the freaks. Ready to move.
야, 페라를 잡다고? 나 지금 피 없는데?
Let's move.
안 돼, 안 잡을 거야.
Don't let it get up!
또 이런 실수를 해가지고 아멜리아를 죽이고 싶지 않아. 자, 지금 두 시간 이십 분 했고요. 앞으로 한, 어, 팔 분 정도 하고 인사드리고 레벨 오의 어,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두 시간 삼십 분을 끊어가지고 이 정도까지 왔다는 거는 뭐 보여드릴 건 다 보인 것 같아요. 그 생존의 문제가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뭐 약, 약 먹고 뭐 수류탄 던지고 화염병 던지면서 그냥 진행 쭉쭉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혼자서 저기 뭐야 이거 그 이런 거 산탄총 오십 마리 죽이기, 저거너트 다섯 마, 다섯 마리 죽이기, 오십 마리 스텔스 킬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제가 혼자 알아서 하고 영, 영웅을 이제 그 해금해가지고 육 레벨에서 뵙겠습니다. 페랄 좀비만 사냥을 할게요.
Zombies up ahead.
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잠깐만. 여기에 왜 약품, 약품 표시가 돼 있지?
Better do one more sweep.
아, 네.
Make sure everything's clear.
아니, 어, 일단 녹화를요. 녹화를. 유튜브 녹화를 그만하고. 더 해도 돼요. 더 할 것 같긴, 더 할까? 화, 아, 아, 잠깐만.
Oh shit. That's gonna bring trouble.
아, 괜히, 괜히 잠깐만. 네, 녹화만 일단 끄고, 왜냐면 유튜브에 동영상 너무 많이 올리기도 좀 힘들어서. 그래서 그냥 클로징 멘트를 친 거예요.
Firm, there's entry here.
공삼공사님은 더 그 시청해 주실 수 있으시면은 저야 뭐 계속 해야죠.
Keep your eye on the right. Got zombies ahead.
시청자가 있는데 제가 감히 끄겠습니까? <laughs> 지금 날무기 생겨가지고 나 지금 너무 기분 좋아. 막, 막 날아다니고 있어 지금. 오, 막 뭐, 머리통이 막 날아가. 좀비가.
I think that last one was just asking for direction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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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이거 고쳐야 돼. 깨지면 안돼. <laughs> 아, 어디 다치셨어요? 아, 조심하시지. 빨리 나으시길 바래요. 많이, 헉, 무릎이요? 아, 저런. 그, 뭐, 지장 없, 없대요? 앞으로? 무릎 같은데 관절 다치면은 참 힘드실 텐데. 깁스? 아, 뼈나 연골에 그, 뼈나 연골에 그 손상 없으면은 좋겠네요. 저도 사실 그 지금 좀 일 쉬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이렇게 게임하고 방송하고 있는데 어깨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요. 최근에 그 양쪽 어깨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계속 저린 거야. 이게 뭔가 어, 저리다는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게 하, 막 뻐근뻐근해. 그냥 어깨가 막 움직이기 싫을 정도로 힘이 쪽쪽 빠지고 막.
Got you.
너무 일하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Got it.
근데 그거는 그 인대랑 근육이 너무 염증 생겼다고 해야 되나?
Better look around some more.
네, 그런 거라서 그러니까 쉬니까 조금 나, 점점 나아지고 있긴 하, 하네요. 지금 저는. 빨리 나으시길 바랄게요. 어, 페랄 잡았고, 어, 일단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Ha ha! Yeah! What a rush!
네, 지금까지 유튜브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고요. 다음 방송은, 그러니까 방송은 뭐, 어, 시간 나는 대로 하, 하겠지만 다음 업로드는 육 레벨을 업로드를 하고 모든 도전과제 달성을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는 다음 게임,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릴게요.
There are still a few things to do out there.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